123년 전 낯선 땅에 첫 발을 내디딘 우리 한인의 용기와 희망. 그 역사를 기억하고 계십니까? 제123주년 미주한인의 날 기념 행사가 2026년 1월 12일 월요일 오후 4시부터 LA 한인타운에 위치하고 있는 옥스포드 팰리스 호텔에서 열립니다. 감사 예배와 특별 강연, 123주년 미주한인의 날 기념 선포식, 그리고 축하 만찬과 기념음악회. 한인 이민 역사의 뿌리를 기념하고 미래를 함께 세워가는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함께할 때 한국인의 역사와 정체성은 더욱 빛납니다. 미주한인재단 LA와 함께 우리의 123년 역사를 이어가는 주인공이 되어주십시오. 참가 및 행사 관련 자세한 문의는 홈페이지 kafla.us kafla.us를 참조해 주시고 기타 문의는 이병만 회장 678-538-7777, 준비위원장 임경애 909-821-2477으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